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프비즈영어의 제프입니다. 자, 우리 시즌 2의 첫 번째 이제 무교재 시작해 볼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교재를 통해서 이제 알아봤던 패턴들이 실제로 이제 비즈니스 상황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적용을 시켜보고 다채로운 표현들도 네, 이제 같이 이제 알아볼 건데 제가 항상 하는 얘기죠, 여러분. 네, 꼭 한번 미리 한번 해보시고요. 네, 잠깐 일시정지 해놓고 이런 말을 내가 해야겠는데 영어로 어떻게 만들어서 해야 될지 한번 고민해 본 다음에 해보거나 아니면 저한테 무교재 파일 받으셔갖고 미리 한번 풀어본 다음에 네, 꼭 미리 한번 저희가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확인을 해봐야지 여러분 영어가 는다는 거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아시죠? 네, 시즌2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회의 지금 비즈니스 회의고요. 이런 말을 내가 하고 싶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런 말을 하려면은 이 말이 머릿속에서 영어로 만들어져야 되죠. 그래야지 나오잖아요, 입으로. 그래서 이런 영작을 많이 해봐야지 여러분 영어가 가장 빨리 늘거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짧은 공지에도 불구하고 모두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런 말을 내가 하고 싶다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 교재 나왔죠? 뭐죠? 네, 뭐, 네, 그죠? Thank you. Oh, 그죠? For coming. 자, 그리고 우리 둘 다 요거 배웠죠? 짧은 공지에도 불구하고. 자, 요거 뭐였어요? 그거? On. 그쵸. Such a short notice. 그렇죠. 네, 그쵸. 그리고 이렇게 멀리까지. 요것도 배웠네요. 이렇게 멀리까지 뭐예요? All this way. 그쵸. 두 개 다 그냥 이어주면 되겠죠. 네, 쉽죠. 이렇게 하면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솔직히 좀 더 자연스러운 문장은요. All this way를 요렇게 앞으로 내놓은 빼는 게 사실 더 자연스럽긴 해요. 네, 근데 뭐 이걸 이렇게 뭐 뒤로 했다고 이거 뭐 틀린 문장이다 그런 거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그냥 그럼 여러분 그냥 네, 편하게 그냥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요것도 볼게요. 자, 회의가 진행되기 전에 이렇게 쓰는다는 거죠. 그래서 더 진행되기 전에 회의가 더 진행되기 전에 내가 지금 뭐 할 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의 상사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를 책임지고 있는 저희 팀장님이신 글렌다입니다. 자, 이런 말을 내가 지금 하고 싶다는 거죠. 자, 더 진행되기 전에 이거 뭐예요, 우리 했던 거? 그쵸. 네, before 뭐예요? We go any further. 그렇죠. 이렇게 써주면 돼요. 이렇게 써주고, 자, 내가 소개해 드릴게요. 뭐예요? Let me introduce죠. 그렇죠. Let me introduce. 자, 누구를요? 저의 상사를. 자, 영어에서 상사는 뭐예요?
그죠. boss죠. boss. 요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한국 말이랑 약간 어감이 다른데, 그쵸? 아, 한국에서 boss 하면은 완전 그 조직의 무슨 우두머리야. 약간 그런 느낌인데, 영어에서 boss는 뭐예요? 나보다 위에 있으면 다 내 boss죠. 그렇죠. 그겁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boss는 그냥 우두머리가 아니고 이건 그냥 상사예요. 나보다 위에 있는 사람. 내가 만약에 사원이면은 뭐 대리도 내 상사, 뭐 부장도 내 상사, 다 보스라는 거죠. 뭐 과장, 뭐 사장, 뭐 회장 다 보스라는 거죠. 네, 요거, 그쵸? 자, 누구를, 저의 상사를 여러분께, 그쵸? 여러분께니까 뭐예요? 여러분께 to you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To you, 뭐 all of you 다 괜찮고요. 네, 자, 그리고 글렌다입니다. 자, 우리 그 지난 시즌에서요. 그 나의 이름 얘기한 다음에 좀 더 이제 뭐 직책이 뭐고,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하고 막 그럴 때, 그때 이제 소개할 때 this is 많이 써요죠. 그래서 this is my 그 팀장님이래요. 팀장님이 그 영어로 뭐죠? 팀장님이 무슨 일을 하죠? 팀을 리드하죠. 그렇죠. 리더죠. 그래서 팀 리더 이거죠. 팀 리더, 팀 리더고, 자, 그리고 글렌다라고 이제 이렇게 써준 거고요. 자, 그리고요. 자, 이게 그러니까 어려운 부분이, 이 말을 할 때 어려운 부분이 여기일 거예요. 프로젝트를 책임지고 있는, 자, 요게 지금 어렵다는 거죠. 자, 그런데, 자, 보세요. 팀 리더인 글렌다가 프로젝트를 책임지고 있죠. 팀 리더인 글렌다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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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쵸? 그러니까 뭐예요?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그쵸? 그러니까 who 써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어떤 거 책임지고 있다. 자, 우리 요거, 전화영어에서 한번 나왔었고, 제가 이제 많이 쓰는 말이라고 강조 한번 했었는데, 혹시 생각나시나요? 비동사, 그리고 in charge of죠. 그렇죠. 그렇죠. 비동사 in charge of. 그렇죠. charge of 다음에 어떤 거 써주면은 뭐뭐를 담당하다, 책임지다 그거였죠. 네, 그래서 who is가 되겠죠. Who is in charge of. 자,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 그 진행되고 있다는 말을요, ongoing 같은 거 써줘도 되고요. Ongoing 그냥 되게 지금 진행되고 뭐 나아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요것도 괜찮고, 아니면 current 이런 것도 괜찮아요. 이 말도 많이 쓰거든요. current 현재 지금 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지금 in charge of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요. 이런 말 한번 해볼까요? 자, 회의할 때 누가 기획 담당입니까? 회의하다가 이런 말 나와서 물어볼 수 있겠죠. 누가 기획 <laughs> 담당입니까? 자, 이런 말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이런 말 누가 기획 담당입니까? 자, 이거 뭐예요? Who. 자, 누가니까 who 써주고요. 뭐예요? Is? 그렇죠. In charge of. 자, 기획을 Be동사 in charge of 내가 아는데 기획을 모르겠네. <laughs> 자, 기획 뭐죠? 기획은 계획을 짜는 거죠. 그래서 어느 회사나 기획 일이 진짜 많은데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laughs> 기획, 무조건 막 다 기획이라고 막 이렇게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죠. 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서 계획을 짜는 거니까 뭐예요? Planning입니다. Planning 이게 기획이에요. 그래서 who is in charge of planning 하면은 누가 기획 담당입니까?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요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Be동사 in charge하고 요거 뭐뭐를 담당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말 한번 해볼까요? 자, 만약에 제가 마감 기한을 맞춰야 해서 회의에 불참하면 어떻게 하죠? 그랬더니 B가 그럴 경우에는 제가 다른 약속을 잡을 수 있게 미리 저희 비서에게 알려주세요. 자, 우리 회사에서 이런 상황 충분히 될 수 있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만약에 어떻게 하죠? 자, 어떻게 할 겁니까? 뭐 이럴 때 우리 쓰는 말이 뭐예요? What if죠. What if 그쵸? 그래서 그 미국 애들 많이 쓰는 말이 막 친구랑 막 내기하다가 내가 맞으면 어떡할래? <laughs> 그죠? 내가 맞으면 어떡할래? 그죠? 내가 맞으면 너 어떻게 할래? 응? 응, 얘 어떻게 할래? 이런 말 할 때 회화체에서 많이 쓰는 말이 뭐였어요? What if I am right 이었죠. 자, 그리고 중요한 게 what if 다음에는 얘는 의문사지만 어순이 주어 동사죠. 그쵸? 그래서 what if 써준 거고요. 자, 제가 마감 기한을 맞춰야 해서 회의에 불참하면, 자, 내가 회의에 불참하는 거 우리 교재에 요거 나왔던 패턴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I couldn't, 자, 아이고, 써버렸네. <laughs> 자, 약속 지키는 거, 그쵸? Make the meeting이죠. Make the meeting. 여러분 회의는요, 그냥 meeting으로 쓰면 가장 무난해요. 예, 물론 여러 가지 회의가 있고, 이럴 때는 저렇게 부르고, 저럴 때는 저렇게 부르고, 제가 이제 곧 자세히 쫙 얘기해 드릴 건데, meeting이라고 하면 그냥 무난합니다. 가장 무난하고요. 그래서 내가 회의에 불참하면. 자, 그리고 마감 기한을 맞춰야 해서, 자, 이럴 때 이거 제가 먼저 써드리면요. In case of, 자, 마감 기한은 데드라인이고요. 그 마감 기한을 맞춘다고 할 때, 그때 동사를 뭐 쓰죠? 이거 마감 기한을 딱 맞춘다고 그래갖고 만난다라고 하고, 예, 그렇죠. 만난다라고 해요. 그래서 meet을 쓰고요. 그리고 in case of 다음에는 ing가 오죠. 예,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죠. 자, 요거 제가 좀 더 설명해 드리면요. 자, 요런 말이 있어요. In case of 다음에 ing, 지금처럼 ing나 아니면 명사 형태가 오면요. 그런 케이스가 어떤 경우죠. 그래서 뭐뭐의 경우에는 이런 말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요거, 자, 요걸로 이제 쓰는 거고요. 제가 이제 그러니까 이 문장을 만든 게, 그러니까, 우리 비즈니스 영어에서 되게 이 케이스, 어떤 케이스도 있고 저런 뭐 이런 케이스 저런 케이스 있고 막 그런 게 많기 때문에 되게 많이 쓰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요걸 한번 따로 우리 따로요 한번 쫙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 뭐가 있냐면은 in case of 방금 전에 했던 거 요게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생각날지 모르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그거 생각나시나요? 혹시 모르니까 그게 뭐예요? 그것도 케이스 들어가죠. <laughs> 네, 앞에가 뭘까요? 네, just입니다. 네, just in case. 이게 딱 혹시 모르니까. 자, 이 말도 쓰게 되죠. 네, 혹시 모르니까. 네, 이런 말이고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죠. In case of ing 그리고 just in case. 자, 그리고요. 그 한국말로 아, 그런 경우에는 요것도 이제 말하다 보면 이렇게 쓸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럴 때는 뭐 쓰냐면 그런 경우에는 말 그대로요. In that case 아니면 요거를 in case of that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쓰이는데 자, 우리 얘가 이제 이 케이스를요, 요걸 한번 우리 예문을 통해서 우리 한번 좀 볼게요. 자, 우리 문장을 한번 몇 개를 한번 써볼게요. 자, 여러분, 그 비즈니스 회의할 때요, 이런 말 할 수 있겠죠. 뭐 상사가, 그러니까 뭐 보스가 부하한테, 아, 혹시 모르니까 그 문제에 대한 대안, 그렇죠? 대안을 준비하세요. 이런 말, 네, 회의하다가 이런 말 할 수 있겠죠. 혹시 모르니까니까, 네, 뭐 써야 될지 알겠죠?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요, 이런 말이요. 그런 경우에는, 아, 우리 다음으로 미룹시다. 아, 요런 말. 요런 말도 이제 회의할 때 할 수 있겠죠. 이거는 회의뿐만이 아니고 그냥 우리 일반 회화에서도 그냥 아, 그런 경우에 우리 다음에 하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음으로 미룹시다. 자, 이런 말 한번 해보고요. 힌트를 드리면요. 제가 그 지난 시즌에 강조했던 이게 포인트인데, 예, 그죠? 아, 요거 rain check이라는 말이 나와요. 예, 요거 이제 다음으로 미룹시다. 이런 말 해보고요. 자, 그리고요, 예를 들어서 뭐 안내 방송으로 이런 거 나올 수 있겠죠. 불이 날 경우에 화재의 경우에는 이런 말이죠. 네, 요것도 네, 그것은 딱 요거 딱 하나 나왔네요. 요거 쓰면 되겠고요. 자, 화재 시, 자, 불이 날 경우에, 좋죠. 그럴 때 어떤 말을 써볼까요?
그 건물 앞의 비상구로 이 빌딩을 뭐 빠져나가세요. 이렇게. 그래서 저 우리 안내방송 같을 때, 아, 화재 시에 지금 앞의 비상구로 뭐 나가주세요. 나가시면 됩니다. 이런 말도 이제 한번 케이스로 한번 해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봤고요. 자, 여러분 요거 잠깐 요거 해보시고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얘부터 이제 해갖고 이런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해서 내가 해야 될지 요거부터 한번 해봤고, 나머지 부분 네, 우리 이렇게 해갖고 이번 유닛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